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식과 월식입니다. 일식과 월식의 차이점을 잘 구분하는 방향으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일식이란 태양의 전체 또는 일부가 달에 가려지는 현상으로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다가 태양을 가릴 때 일어난다. 즉, 일식이라고 하는 것은 태양이 이제 보이지 않는 현상을 말하는 건데, 자, 간단히 그림 먼저 살펴볼게요. 자, 여기 태양이 있습니다. 위치 잘 봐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 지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 주위를 달이 공전을 합니다. 요렇게 자, 달이 공전을 합니다. 그러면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다가 태양과 지구 사이에 달이 올 때가 있거든요. 자, 저번 시간에 달의 위상에서 이제 태양과 지구 사이에 달이 왔을 때 사계 위치다라고 배웠죠. 사계 위치에서 일식이 일어납니다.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달이 여기에 있다라면 태양에서 이제 빛이 들어오는데, 자, 태양이 빛이 이렇게 직진을 해서, 직진을 해서 들어오다 보니까, 어, 이쪽 부분에 빛이 도달하지 않는 부분이 생기겠죠. 그래서 여기가, 자, 달이, 달의 그림자가 나타나겠죠. 이 달 그림자가 생기는 부분에 만약에 관측자가 이렇게 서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관측자가 태양을 봤을 때, 어, 달이 태양을 가리기 때문에 태양이 보이지 않는, 어, 일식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아래 그림으로 자세히 살펴보실게요. 태양이 있습니다. 지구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달이 지구 주위를, 어, 서쪽에서 동쪽 시계 반대 방향으로 공전을 합니다. 그러다가 자, 태양과 지구 사이에 달이 왔을 때, 자, 여기 달의 위치 꼭 기억해 주세요. 위상으로 봤을 때는 태양과 지구 사이에 달이 있으면 사계 위치가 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면, 자, 태양의 빛이 직진을 해서 이렇게 들어오겠죠. 네, 그러면 지구에 달 그림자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림자 부분을 봤을 때 짙은 부분이 있고 조금 이제 그림자가 좀 흐릿한 부분이 있는데, 자, 여기 짙은 부분, 짙은 부분이 본 그림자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조금, 조금 더 연한 흐릿한 그림자가 있죠. 자, 여기가, 어, 반그림자가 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럼 본그림자하고 이제 반그림자의 차이가 뭐냐 하면, 자, 본그림자라고 하는 거는 이제 태양이 광원인데 광원으로부터 빛이 들어오는데 어, 빛을 전혀 받지 못해서 생기는 그림자를 어, 본그림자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광원으로부터 빛이 들어오는데 어, 빛의 일부를 받지 못해서 조금 흐릿하게 나타나는 그림자를 반그림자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본그림자도 그렇고 반그림자도 그렇고 달에 의한 그림자다라는 거, 달 그림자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 지구에 관측자가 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요렇게 관측자가 서 있습니다. 그러면 관측자가 이제 머리를 들어서 자, 태양을 바라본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이제 본 그림자에 관측자가 있으면 달이 태양을 전부 가리기 때문에 개기일식이 일어나게 됩니다. 개기일식이라고 하는 것은 태양이 달에 완전히 가려져서 태양이 보이지 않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살펴보시면 태양이 이제 밝게 보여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달이거든요. 예, 달이 태양을 완전히 가려서 달이 보이지 않는 개기일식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관측자가 본 그림자가 아니라 옆에 조금 흐릿한 반그림자에 만약에 서 있게 된다라면 어, 태양의 일부를 보게 되는 부분 일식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시면, 자, 여기가 지금 노란색 부분이 태양인데 달이 어, 태양의 일부를 가렸죠. 예, 그래서 달이 태양의 일부를 가리는 부분 일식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일식이 일어났을 때 천체의 위치 관계는, 자, 태양과 달과 지구 순인데 달이 태양과 지구 사이에 있어야지 일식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달의 위상은 아까 사계 위치다라고 얘기했지요. 그 다음에 사기라고 하는 것은 음력 일 일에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일식 종류와 관측 가능 지역인데요. 태양이 달에 완전히 가려지는 현상, 이 그림입니다. 이것을 개기일식이다라고 합니다. 자, 태양이 달에 완전히 가려지는 개기일식 같은 경우는 관측자가 달의 본 그림자에 있으면 관측을 하게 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달의 본 그림자입니다. 그 다음에 태양이 달의 일부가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 현상을 네, 부분일식이다라고 합니다. 자, 부분일식은 달의 반그림자 위치에 관측자가 있으면 관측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일식이라고 하는 것은 낮에 일어납니다. 왜 그러냐 하면 태양을 볼 때 이제 일식을 관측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태양이 보이는 낮에 어, 일식을 관측하게 되고, 그 다음에 관측 지역은 달의 그림자가 생기는 지역에서 어, 관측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일식 같은 경우는 월식에 비해서 지속 시간이 짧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일식의 진행 방향인데요. 자, 일식의 진행 방향은 이것도 꼭 외워주셔야 되는데 태양의 오른쪽부터 가려지고 오른쪽부터 빠져나온다. 이제 오른쪽부터 가려지고 오른쪽부터 빠져나온다. 그래서 밑에 그림을 보시면, 자, 지금 여기 하얗게 보이는 부분이 태양을, 관측자가 태양을 보고 있는 건데 어, 오른쪽 부분이 점점 가려지기 시작하다가 다시 오른쪽 부분부터 네, 빠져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어, 왜 그러냐 하면, 자, 여기 관측자를 한번 보시면 어, 관측자가 여기가 지금 오른쪽이고 어, 여기가 왼쪽이잖아요. 관측자 팔을 보세요. 그러면 태양이 여기 있는데 달이 어, 오른쪽에서부터 들어가면서 태양의 오른쪽을 가리기 시작하겠죠. 그래서 태양의 오른쪽부터 가려지고 오른쪽부터 빠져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월식입니다. 월식은 달의 전체 또는 일부가, 자, 지구의 그림자 중요합니다. 지구의 그림자에 가려지는 현상. 예, 달이 지구의 그림자에 가려져서 달이 붉게 보이거나 그 다음에 일부분이 보이지 않는 현상을 월식이다라고 합니다. 자, 월식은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면서 지구 그림자 속으로 들어갈 때 월식이 나타나게 되는데, 자, 간단하게 보시면요. 태양이 있어요. 자, 여기 지구가 있는데 태양빛이 이렇게 직진을 해서 옵니다. 그러면 이제 지구 뒷부분에 어, 빛을 받지 못한 지구 그림자가 생기겠죠. 그래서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하다가 지구 그림자에 이렇게, 얘가 달이거든요. 달이 지구 그림자로 들어갔을 때 어, 월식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월식은 달이 지구 그림자에 들어갔을 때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림으로 자세히 살펴보실게요. 자, 월식이 일어나려면 태양이 있고 지구가 있는데 지구 뒤쪽으로 이제 달이 들어가야지 월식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태양에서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데 어, 지구 뒤쪽으로 빛을 받지 못하는 부분이 생기겠죠. 여기 이제 그림자가 지게 되는데 지구 그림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지구 그림자 중에 조금 짙은 부분이 있고 요 바깥쪽으로 조금 흐릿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짙은 부분을 외워주세요. 본 그림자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양쪽으로 조금 흐릿한 부분이 있는데, 예, 여기 흐릿한 부분을 어, 반그림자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달의 공전 궤도가 되게 되는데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을 합니다. 자, 달이 지구 주위를 공전을 하는데 어, 일식과는 조금 다르게, 자, 여기가 지금 달인데 달이 본 그림자에 들어가지 못하고 반그림자에 있을 때는 주의하세요. 월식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반그림자에 있었을 때는 월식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달이 공전을 하다가 지구의 본그림자에 완전히 들어가게 되죠. 여기 달을 보면 완전히 본그림자에 들어가게 되죠. 자, 그러면 요, 요때 어, 개기 월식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요 그림을 살펴보시면 달이 어, 일부는 본 그림자에 있는데 일부는 반 그림자에 있죠. 이렇게 어, 일부라도 본 그림자에 걸쳐 있어야지만 월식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본 그림자에 일부 걸쳐 있을 때가 어, 부분 월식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개기 월식이라는 건 뭐냐? 자, 요 위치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달이 지구의 본 그림자에 쏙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달 전체가 어, 본 그림자에 들어가서 달이 이렇게 붉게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는데 붉게 보이는 현상 개기 월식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달이 여기 위치 확인해 주세요. 달이 이 본 그림자에 반, 반이라도 이렇게 걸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 달의 일부분이 보이지 않는, 지금 보면은 이렇게 검게 된 부분이 달이 보이지 않는 부분인데 달이 일부분이 보이지 않는 부분 월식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천체 위치 관계는 태양, 지구, 달 순서일 때 월식이 일어나게 됩니다. 달이 지구 뒤로 들어가서 지구 그림자에 가려졌을 때 월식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달의 위상은 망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망이 생기는 게 음력 십오 일이겠죠. 그 다음에 월식의 종류인데요. 달 전체가 본 그림자에 가려집니다. 달 전체가, 달 전체가 본 그림자에 가려져서 붉게 보이는 현상, 개기 월식입니다. 자, 그리고 달의 일부가 본 그림자에 가려져야 됩니다. 자, 반 그림자에서는 월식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본 그림자에 가려지는 현상, 이것을 부분 월식이다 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월식은 네, 밤이 되는 모든 지역에서 어, 월식을 관측할 수 있다 보니까 관측 지역이 넓고 그 다음에 일식에 비해서도 어, 관측할 수 있는 이 지속 시간이 훨씬 더 길게 됩니다. 그 다음에 월식의 진행 방향을 살펴보시면 지금 이게 이제 월식이 진행되는 방향인데 왼쪽부터 사라지기 시작해서 개기월식이 나타나고 다시 왼쪽부터 어, 보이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래서 이 달의 왼쪽부터 가려지고 왼쪽부터 빠져나오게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달이 이렇게 공전을 해서 들어가다 보면 자, 관측자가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자, 관측자의 오른팔이고 여기가 왼팔이죠. 그러면 달이 들어간다라고 하면, 자, 이렇게 만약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가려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관측자가 달을 바라봤을 때 왼쪽부터 어, 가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왼쪽부터 가려지고 왼쪽부터 빠져나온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고요. 자, 이거 중요한데요. 일식과 월식을 구분해 보겠습니다. 자, 천체의 위치관계 일식 같은 경우는 태양, 달, 지구 순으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달이 가운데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월식은 태양, 지구, 달인데 달이 지구 뒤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달의 위상은 삭의 위치에서 일식이 나타나고 망의 위치에서 월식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가려지는 천체는 일식은 이제 태양이 보이지 않는 현상이고 월식은 달이 보이지 않는 현상입니다. 그 다음에 가려지는 방향인데 어, 일식은 오른쪽부터 가려지고 오른쪽부터 빠져나옵니다. 그 다음에 월식은 왼쪽부터 가려지고 왼쪽부터 빠져나옵니다. 그 다음에 일식은 이제 낮에 중요해요. 달의 그림자가 생기는 지역에서 월식을 관측하게 되고, 아, 죄송합니다. 일식을 관측하게 되고, 그 다음에 월식은 밤이 되는 어, 지구상의 어, 모든 지역, 그러니까 밤이 되는 모든 지역에서 월식을 관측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일식의 종류는 개기, 일식, 부분 일식 두 가지 있고, 그 다음에 월식의 종류는 개기 월식, 부분 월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학생들이 이제 제일 궁금한 게 뭐냐 하면, 어, 일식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삭의 위치에서 나타난다라고 얘기했고요. 월식이라고 하는 것이 망의 위치에서 나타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삭이라고 하는 것은 음력 일 일에 나타나고 망은 음력 십오 일에 나타나는데, 어, 일식하고 월식은 왜 매달 일어나는 것이 아니냐. 자, 왜 그러냐 하면 이 일식이라든지 월식이라고 하는 것은 태양하고 지구, 달이 정확하게 일직선상에, 그러니까 태양, 지구, 달이 정확하게 일직선상에 놓여 있어야지만 이제 일식하고 월식이 일어나는데, 삭이라든지 망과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어, 일직선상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일식과 월식이 매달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네, 그것을 어, 달과 지구의 공전 궤도는 같은 평면상에 있지 않다. 네, 한 오 도 정도 기울어져 있다. 그래서 일식과 월식이 매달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